왜 늦잠 잤어?
알람이 안 울려가지고 늦잠 잤는데 사실 열 시거든요? 저희가 가는데 사십오 분이 걸리고 지금 여덟 시 반. 도착해도 사십 분 정도 여유가 있어요. 박 피디님한테는 늦잠인데 저한테는 늦잠이 아닌 거죠. 여유 있었어. 왜냐면 저는 애초에 여덟 시에 알람을 맞췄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원래 거기 빵집이 있어가지고 빵 먹으려고 했는데 간단한 커피랑 모닝빵만 챙겨서 나왔습니다. 그 빈속에 수영할 순 없으니까. 어, 클럽하우스에서 간단한 이론 교육 듣고 이제 이동해가지고 스노클링 해보려고 합니다. 바다가 너무 맑아. 너무 힘들어. 너무 배고파. 너무 힘들어. 너무 배고파.
어땠어?
가기 전에 막 진짜 앞에 안 보일 정도로 비가 보였는데 어떻게 거짓말처럼 거기는 파도 하나 안 쳐. 평온해. 되게
그 푸른 동굴이 진짜 예쁘긴 했어, 그지?
답답해가지고 예쁘다는 느낌 하나도 못 받았어요, 사실. 아니, 제일 좋았던 거는 물속에 입수했을 때 바다가 이렇게 깨끗할 수가 있구나라고. 근데 여기서 강원도 고성이랑 제주도에는 이것보다 더 맑은 바다가 있답니다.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아, 이브이 거의 full charging 됐어요. 기름 한 칸도 안 따랐습니다. 기름 한 칸도 안 따랐어요. 무조건 하이브리드로. 오케이?
아, 비비큐 세트가 있네요. 자, 삼만 원, 오만 원, 칠만 원짜리가 있어요. 삼만 원짜리는 안 먹을 거예요. 오만 원짜리는 숏 비비큐. 우리로 치면은 등갈비 rib 나오고, spare rib도 나오고, 치킨 나오고요. 그리고 seafood assorted가 뭘까? すみません. Platter 하나랑 shrimp 하나 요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삼만 원 정도. 아, 이거 닭고기, 치킨. 아, 진짜 맛있어. Clam chowder soup. 아, 진짜 맛있어. 이거 새우 있어. 음. 엘에이. 음. 아, 진짜 맛있어. 어우, 졸리네. 추라우미 수족관에 도착했습니다. 고래상어가 있다는데 한국에 있나? 한국에서 본 적이 없어서 오키나와 온 김에 한번 봐보려고 합니다. That's good. 들어왔습니다. 안녕. Hi. Welcome to 추라우미 아쿠아리움. 안녕. 미쳤어 얘네들. 하. 진짜 많네. 한 일 점 이 미터? 일 점 삼 미터? 우리나라 그 조그만 아쿠아리움 보려면은 삼만 원, 사만 원씩 내야 되네.
근데 트립닷컴에서 샀어.
아, 여기 초입에 들어올 때 사람들이 그 자판기 있는데 거기에 줄 서서 있더라고. 나는 뭐 특산품 파는 건가 싶었는데 여기가 이제 거의 다 야외에 있으니까 다 둘러보고 걸으면서 나가려고 하는데 거기서 안 뽑아 먹으면 뭔가 사람 죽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 그래서 줄 서 있는 것 같아요. 어우, 이게 찝찝하지도 않아.
시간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해변 가서 수영하고 싶어요.
어, 줄이 많이 없어졌네.
나 몬스터 하나 먹을래.
오케이. 나는 콜라. 없나? Why 콜라? 아, 그러면 나는 저거. 마운틴 듀.
아, 이걸 먹어보는 게 맞나? 그래도 왔는데? 그치? 아, 일단 개 시원해요. 아, 아, 살 것 같아요. 그렇게 말고 이렇게 한 번만 찍어주면 안 돼요? 여기서 와가지고 봐봐. 이런 느낌. 카메라 봐봐. Like it. 아니, 왕복 이십만 원도 안 되는 돈에 어떻게 오키나와를. 원래 삿포로랑 오키나와가 제일 비싸지 않나 싶은데 한 십육만 원 줬나? 날짜가 막 구린 것도 아니고 사실 다 주말 껴서 왔는데. 딜로 칠 번.
오빠 땡 잡았네.
음. Yes. 우와. <laughs>
와!
It's crazy.
미쳤다. 아니, 근데 구명조끼가 없어.
아, 미쳤는데?
이것도 쿠팡에서 샀는데 굉장히 시야가 넓게 빠져요. 좋대요.
말이 안 돼.
너무 멀리 가면 안 돼.
영아.
어?
심한데?
모기?
어. 나 너무 많이 물렸는데?
영아, 나가야 돼.
어? 응. 등 뒤에도 물려버렸네.
유료 도로 맞네.
아, 고속도로 맞아?
어.
저희는 고속도로로 갑니다.
죽인데.
이어.
오, 티켓이 똑같이 생겼어, 한국이랑.
어. 티켓.
와, 이대로 오십오 킬로미터 갑니다.
오십오 분 정도 걸리나요? 맞네요. 오십오 분.
이제 기름 좀 쓸게요.
오잉?
십, 이십, 천육백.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바이바이. 아, 나 잘했음.
좀 지쳐 보이시는데요.
힘드네요. 아직도 밖에 습한가? 아이, 누가 밖에 히터 틀었어, 이씨. 너무 피곤해서 타쿠시 탔습니다. 야키니쿠 또 먹으러 가는데 이름이 류몬이래요.
류몬.
야키니쿠 류몬, 야키니쿠 류몬 먹으러 갑니다. 야키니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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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키니쿠 고기. 저는 어디 가면 맨날 그 중국어 메뉴판 먼저 받아요. 중국인 같나? 자, 이렇게 해서 뭐가 나왔는데 뭔지 몰라요. 어? 약간 소갈비찜?
맛있죠? 어때? 제일 좋아하는 맛이야, 내가.
음, 음, 맛있어.
응.
김치 시켰는데 모르겠네요. 먹어봐야지. 배추 샐러드. 아, 맛이 없죠. 근데 김치는 아니고 너무 달아.
음.
맛있어요.
ソース。上カルビの塩。上ロースの塩。 Salt, salt.
피곤하겠어요?
아니, 근데 이게 원래 평범한 거야. 시계가 가성비가 말도 안 되게 좋았던 케이스.
음. 뭐,
가솔린 맞지?
예. 어, 더워.
Please put your mask on first, and then help somebody who may need your assistance.
아무도 안 기다린다.